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마술사가 있거든. 유튜버거든.
어,
그 사람한테 마법을 하나 배웠어, 영상으로.
어.
그 마술 내용이 뭐냐면은 지금 피티병 있잖아, 물 생수병. 어?
어.
거기 밑에다가 오백 원짜리를 놔봐. 그렇게 놓고
엄마가 그 안에 자세히, 아니 이렇게 가까이 와서 자세히 봐봐. 그러면은 이게 안쪽으로 들어오거든.
오백 원짜리가 물통 안으로.
그, 어, 그 마술을 내가 배웠어.
진짜 세계적인 마술사한테 배운 거야.
아니, 한번 확인해봐.
한번 확인해봐. 밑에 뚫렸나 안 뚫렸나도.
응.
엄마가 확인해도 돼. 막혀있지? 근데 엄마가 그렇게 해서 딱 쳐다보잖아.
똑같은 거야.
그러면 우리가 그 마술 배운 걸로 그 동전이 물통 안으로 들어가. 자세히 보고 있어야 돼.
봐봐.
우리가 마술을 할 거거든.
자세히 봐야 돼. 이렇게 깊게. 더, 더 가까이 와. 엄마가 <laughs> 하나, 하나, 둘, 셋을 해야 돼.
엄마가 이제 코기름 한번 묻혀줘. 아, 진짜로 코기름을 거기 피티병에 딱 하고.
어.
그리고 입술도 한번 해줘, 이렇게. 그리고 엄마가 들어와라는 그런 생각으로 그 애를 뚫어들으라고 쳐다봐야 돼.
응.
그 에너지로 우리가 올리는 거거든, 동전을.
하나, 둘, 셋 해줘.
엄마가 하나 쳐다보면서 가까이.
진짜 가까이 가야 돼.
하나, 둘, 셋.
<laughs>